어, 지난해 말에 보통 가을에 우리가 은행 이런 걸 사두지 않습니까? 어떻든 이제 은행을 좀, 어, 갖고 있는데 벌써 이제 여름이 이렇게 한 복판까지 오고 하니까 은행이 말라버려 가지고 어, 그걸 뭐 구워 먹든지 하는데 이제 먹기 어렵게 됐습니다. 속이 딱딱해져 가지고. 그래서 좀 이걸 어떻게 하나 아깝기는 하고, 어, 좀 찾아보니까 이거를 겉껍질, 딱딱한 껍질을 다 벗겨가지고, 어, 그 속에 있는 것만 가지고 활용하는 방법들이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은행 껍질 벗기기를 시작한 것이죠. 어, 그, 뭐, 이, 저기 도시 생활에서 돌 같은 것도 구하기 어렵고 이게 절구에 빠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커다란 벤치, 벤치라 그러죠. 그거 두 개를 가지고 은행을 놓고 이렇게 탁탁 쳐가지고 깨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에는 이게 한 커다란 통으로 하나 가득이어서 이게 하다 말겠지 이러면서 시작을 했는데 의외로 하다 보니까 이게 재미가 있는 겁니다. 바싹 말라서 한 번씩 이렇게 탁 칠 때마다 이게 갈라지는 소리가 경쾌하기도 하고, 아, 이거 재밌네 하면서 계속 그, 그 매일 하루 조금씩 이 은행 껍질 까기를 했습니다. 그걸 하면서 머리는 쉬고 있으니까 이런저런 생각을 했습니다. 어릴 때 보던 그 허클베리 핀 여기에 보면은 그 담장에 미국식으로 그 나무 담장에 페인트 칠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 페인트 칠을 이 아이는 그게 뭐 자기가 해야 되는 것이어서 했던지 기억은 불분명한데 신나게 노래를 부르면서 페인트 칠을 하다가 친구가 와서 어, 그거 나도 한번 해봐도 되느냐 하니까 아마 사과를 한 개 받고 페인트 칠하는 걸 시켜줬던가 그렇지 않습니까? 아, 상당히 그 영악했죠. 어떻든 그랬던 장면도 생각이 나고, 그래 이거 은행 껍질 까는 거 이거 사과 한 개 받고 남한테 시켜도 되겠다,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. 이게 의외로 하다 보니까 어떨 때는 그 어느 순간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.
나도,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아주 작은 것에 대해서 이렇게 깨는, 내 마음대로 힘을 가해서 부숴버리는 이런 데 즐거움을 느끼는 폭력성이 한 요만큼 있는 게 아닐까, 그런 생각도 했고, 또, 어, 예전에 우리 그렇게 우리하고는 친숙하지 않은데, 어, 한국의 그 여자들이 그 다듬이질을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? 방망이에다가, 방망이로 이렇게 천을 놓고 두드리는. 근데 이것도 은근히 스트레스 해소가 됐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요즘에는, 어, 무슨 다들 이렇게 아파트 생활을 하고 하니까 다듬이질도 뭐 거의 어렵겠죠. 그런데 만일 일 층에 사는 분들이 있다면 이 다듬이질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겠다. 운동도 되고 스트레스도 풀리고, 그리고 아니면 나처럼 소심하게 뭐 은행이나 이런 거를 집에서 좀 깨보는 것도 좋겠다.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런데 그걸 하고 났더니 그 손마디가 좀 이렇게 부은 듯이 굵어져 가지고 한 며칠 갈 것 같습니다. 그러고 보면 집에서 이렇게 펀치볼 같은 거, 펀치가 있지 않습니까? 작은 이렇게 세워놓는 거, 그걸 놓고 이렇게 주먹질을 하면서 뭐 다이어트 운동이라고 하나, 뭐 아니면은 스트레스 해소용이라고 하나, 이런 걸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죠. 뭐 어떤 부부는 집에서 이런 걸 하는지도 모른다. 그 하도 손이 주먹질을 한 그런 벽돌 깨기, 뭐 기와장 깨기 이런 거를 한 손처럼 보인다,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, 뭐 그런 스트레스 해소하는 방법들도 많이 있다 싶습니다.